일제 삼십육 년간에 거친 식민지 생활과 미군정 삼 년간에 거친 복잡한 과정을 겪은 후 우리 대한민국이 탄생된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일일 제이 차 세계대전이 한참 가열되고 있을 때 카이로에서 열린 연합국 회담에서는 전쟁이 끝나면 우리 한국의 자주 독립을 보장해 줄 것을 공식으로 선언한가 하면, 해방되던 해 칠월 이십육일 포츠담에서 열린 회담에서도 한국의 자주 독립이 재확인된 것은 이미 역사적으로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그러나 우리의 독립과업이 우리의 손으로 다듬어지고 있을 때 뜻밖의 일이 생긴다. 그것은 그동안 베일 속에 가려져 있던 얄타 비밀협정에 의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모스크바에서 열린 삼상회담에서 한국에서 오 년간의 신탁통치를 실시한다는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이다. 거적적으로 반탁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은 당연한 귀결이었다. 그러나 하룻밤 사이에 태도, 태도를 표변시킨 공산진영이 찬탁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민족 분열은 싹트고 좌우 실력투쟁이 혼란이 빚어져서 미소 양군이 군사 목적으로 펼쳐놓은 산, 이와 같은 사태에 직면하자 미소 양국은 신탁 통치 문제에 대해서 광범위한 여론을 수, 수, 어, 수집한다는 명목으로 덕수궁 내에서 미소 공동위원회를 열어서 여러 차례 해협을 시도하고 있으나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다. 바로 이 무렵이었다. 과도 입법의원이 구성되어 천구백사십칠 년 일월 이십일 본회의에서 반탁 결의안을 통과시켰다. 이 같은 입법의회의 결의를 뒷받침 삼아서 한국의 독립 문제를 미소 공동위원회에서 유엔으로 이관시키기 위해서 이승만 박사의 단신 도우미 애교가 펼쳐졌다. 다행히 단신 애교는 큰 성과를 거두어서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오일 유엔총회 정치위원회에서는 사십육 대 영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안으로 한국의 총선거를 실시하여서 독립정부를 수립한 후 구십 일 내에 미소 양군이 철수한다는 결의안을 채택하고 통과시키고, 어, 통과시켰다. 이것이 그해 십일월 십사일 유엔총회에서 통과되어 우리 한국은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어, 안으로 총선거를 실시해서 독립정부를 수립한다는 것을 국제적으로 보장받게 된 것이다. 이날 유엔총회에서 통과된 결의안의 내용은 첫째, 한국 총선거를 시-, 감시하기 위해서 유엔 감시위원단을 파견한다. 두 번째, 유엔 감시위원단 감시하에 총선거를 실시한다. 세 번째, 총선거로 선출된 의원으로 국민의회를 구성하고 이 국민의회는 예, 국민정부를 수립한다. 네 번째, 국민정부는 그 정부기구를 유엔 한국위원단에 보고한다. 오 번, 국민정부는 유엔 한국위원단과 협의하에 군사단체와 어, 반군사단체를 해체한다. 그 후 미소 양군은 철병 준비를 하여서 가능하면 구십 일 내에 철군할 것을 여섯 개 항목이었던 것이다. 이 같은 결의에 따라서 유엔 한국위원단은 호주, 카나다, 중국, 엘살바도르, 프랑스, 인도, 필리핀, 시리아, 우크라이나 등 구 개국이 선임됐으나 우크라이나의 보이콧으로 팔 개국만으로 구성되었다. 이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에는 유엔 한국위원단이 파견되어 선거 추진을 위한 활동을 개시한다. 그러나 소련 측과 북한이 보이콧 전술로 말미암아 한국위원단의 에, 북한 입북은 거절을 당해서 한국 전역에 걸친 총선거는 에, 불가능하게 되었으며 이 나라 건국의 전망도 어, 멸, 에, 명멸의 길이 되풀이 됐던 것이다. 이때부터 민족진영의 총궐기에서 가능한 지역만 선거를 부르짖게 되었으니 이것은 단선이라는 이유로 반대 입장을 취한 임종계의 거부 반응도 에, 심상치 않았다. 이때 임시정부의 김구주석과 김규식 박사 일행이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서 남북협상차 평양에 들 갔다 왔으나 북한의 속임수에 농락만 당했을 뿐 아무런 성과도 펴지 못했던 것이다. 결국 한국의 독립 문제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 유엔 소총회의 결의에 의해서 가능한 지역의 선거, 즉 남한만의 선거인 역사적인 오십 총선거가 실시된 것이다. 전국 유권자 칠백팔십팔만 명 중 구십 퍼센트가 투표에 참가해서 비교적 자유 분위기 속에서 실시한 오십 총선거 결과는 한민당 이십팔 석, 국민회 오십오 석, 대동청년단 십이 석, 민족청년단 여섯 석, 조, 어, 조선민주당, 한독당, 노총에서 몇 사람이 당선되고 무소속이 여든다섯 석이나 선출한 것이 특색이었다. 그러나 이 선거를 치르기까지에는 남북협상의 영향을 받아서 일부에서는 투표 거부 운동이 일어나고 지하로 들어간 좌익계가 파괴 행위를 선동하고 전기, 통신, 철도 등의 파업을 조종하는가 하면 특히 경상남북도와 제주도에서는 무장폭도들이 지서를 파괴하고 공무원을 살해하는 등 폭력행위가 자행되었던 것이다. 이 때문에 방화사건에 삼백사십팔 건, 입후보자와 공무원 등에 살해당한 사람이 육백여 명에 이르렀고 재헌의원 정원은 이백 명이었는데 백구십팔 명으로 구성된 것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역사적인 제헌국회의 개원식이 거행되었다. 개원식에 앞서서 원을 구성하기 위해서 의장단을 선출한 결과 초대 의장에는 이승만 에, 박사, 부의장에는 신익희, 김동원 양씨가 선출되었다. 이날 오후 회의에 들어가 일 차 본회의를 가진 제헌국회는 맨 먼저 헌법을 만들고 그 다음으로 정부조직법과 법원조직법 그리고 국회법을 만들기 위해서 어, 인선에 착수하였다. 우선 헌법을 만들기 위해서 각 도 대표 삼십 명씩으로 어, 헌법기초위원회를 만들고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전문위원 열 명을 위촉했다. 이때부터 헌법기초위원회가 어, 가동되기 시작한 것이다. 이들 헌법기초위원들은 전문위원으로서 어, 위촉을 받은 여사람 가운데 특히 유진오, 권승열 두 전문위원회 초안을 토대로 어, 회의를 진행시키고 있었다. 양씨가 제시한 헌법 초안은 프랑스식 내각 책임제가 골격이 되어 있었다. 여기에 임시정부의 에, 약헌 십 장이 가, 어, 가미되었고 또 부분적으로 미국식 대통령 중심제를 에, 가미하여 놓은 것이 특색이었다. 하지만 골격은 개원 어, 의원 내각제의 헌법이었다. 이것을 토대로 헌법기초위원회가 회의를 진행시켜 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을 때 이승만 의장이 찾아왔다. 여러분, 헌법을 제정하는데 에, 만일 끝까지 그것을 고집한다면 나는 대통령이 되는 것을 그만두고 대통령 중심제로 헌법을 고치는 국민운동에 앞장서겠다고 어, 했다. 이 때문에 에, 난처하게 된 헌법기초위원회는 한민당 주축으로 어, 토의를 거듭한 결과 헌법안을 대통령 중심제로 고치기로 결, 결정을 한 것이다. 당시 한민당 소속의 김준연 의원은 이승만 박사의 뜻을 받들어서 내각 책임제로 되어 있는 헌법 초안에다 어, 불과 어, 십여 분 만에 붉은 잉크로 지울 것은 지우고 살릴 것은 살려서 대통령 중심제로 만들었다는 것이다. 이 때문에 한국 헌법은 제헌 당시부터 법률이 헌법이 되어 두고두고 헌법을 고치는 엄청난 예, 요지를 안겨준 셈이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란 제일 조부터 시작돼서 법을 공포한 날부터 실시된다는 예, 부칙에 이르기까지 국시를 명시하고 국내 권리 의무, 입법, 행정, 사법에 대한 권력 분립의 한계, 경제조항과 지방자치의 규정 등 전문 십 장 백칠 조로 된 헌법안이 만들어진 것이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유월 이십삼일 제헌국회의 본회의에서 상정된 헌법안은 초등교육의 의무제를 비롯해서 국무총리의 인준에는 꼭 의회의 승인이 있어야 하며 이 자금의 균등과 외국인의 법적지위, 혼인의 국가보호 등에 신설되는 정도로 해서 통과됐다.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기해서 헌법 공포식이 거행된 것이다. 얼마 후 정부, 법원, 국회 삼 부 조직을 위한 입법이 끝난 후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을 기해서 엄숙한 가운데 헌법 공포식이 거행되었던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기념식을 택해서 중앙청 광장에서 대한민국의 정부 수립 선포식을 엄숙히 거행하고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의무에 충실할 것을 선서했다. 특히 이 자리에는 극동군 사령관이자 연합군 사령관으로서 일본 도쿄 본거지의 맥아더 장군이 참석했으며 민주우방의 경축사절과 내기분의 격려를 같이 해줘서 대한민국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던 것이다. 대한민국의 탄생을 선포한 정부는 무엇보다도 급한 것이 국제적 승인을 받는 과, 과업이었다. 초창기 내정도 분주했지만 국제적 승인을 받는 것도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이것 때문에 모처럼 탄생한 대한민국 정부는 하나의 차질 없이 국제적 승인을 얻기 위해서 미국의 레이크 섹사스 유엔 본부의 유엔 총회에 특사를 보내서 대한민국의 승인을 촉구했다. 이로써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파리에서 개최된 일 차 유엔 총회에서는 소련을 비롯한 공산 블록의 방해 공작이 있었으나 대한민국 정부를 한국에 있어서의 유일한 합법 정부임을 승인한다는 미국 측의 결의안이 사십팔 대 육으로 가결된다. 첫 번째 난관을 돌파한 셈이었다. 이때 구미 각국의 순방 특사는 조병옥 박사였고 유엔 대표로서 참석한 사람은 장면 박사였다. 유엔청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승인이 된 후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일일에는 미국 정부가, 일월 사일에는 중국 정부가, 일월 십팔일에는 영국 정부가, 이월 오일에는 프랑스 정부가, 삼월 삼일에는 필리핀 정부가 각각 대한민국 정부의 개별적 승인을 공포함으로써 대한민국 정부는 국제사회에서 주권 행사를 하기에 이른 것이다. 이승만 정부는 팔 일오 정부 수립 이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오일을 기해서 국방경비대와 해안경비대를 개편 강화해서 육군과 해군을 창설했으며 곧 공군을 육군에서 분리시키고 해병대를 해군에서 어, 전출시켰다. 국군 초, 초기 초창기의 병력은 육군이 이 개 여단의 병력 이만 오천 명이었고 해군이 병력 이천, 공군이 경비행기 스물두 대, 해병대가 병력 삼백육십 명으로 보잘것없었던 것이다. 그만큼 대한민국 정부가 탄생할 무렵에 허약한 체질을 드러내고 있었던 것이다.